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나이트 임장이라는 코너를 이제 기획해서 그냥 뜬금없이 나왔습니다. 오늘 가정지구 아파트 돌면서 아파트 단지 내 부동산 보면 이제 시세, 호가, 매물 다 적어 놓잖아요. 그거 보면서 실제로 요즘은 얼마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질게요. 저는 지금 가정동, 인천 서구 가정동에 나와 있고요. 네, 지금 저는 여기 루원시티프라디움, 요 빨간 점 보이시죠? 루원시티 프라디움에서 매물 살펴보고요. 루원호반베르디움 더 센트럴로 넘어가서 마지막에 루원제일풍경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루원시티 프라디움이란 아파트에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호갱노노에서 보는 건 육억 이천부터 있다. 최근, 아, 최근 실거래가 육억 이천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실제로 매물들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티 삼십사 평 전세 사억에 홍보하고 있고요. 이게 실제로 평균 가격일지 아닐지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풍경채 삼십 평 육억이고요. 시티프라디움 삼십사 씨 타입 육억 삼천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호반베르디움 급매라고 해서 삼십 에이 타입 오억 오천이고요. 시티프라디움 삼십 에이, 삼십사 에이 타입 육억 천에 나와 있네요. 다음 부동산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그때그때 호가라는 거는 사실 주인 마음대로, 엿장수 마음대로인데요. 그게 반드시 실제 거래가 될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전세 팔십사 디 타입 삼억 팔천, 월세 오천에 백사십만 원. 시티프라디움 단지상가 일 층이 전용 열네 평짜리 이천에 백팔십짜리가 하나 있네요. 네, 여기 아파트 매매 삼십 평 육억 오천만 원, 로열층 남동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어떤 게 있나 볼까요? 월세 오천에 백오십만 원 포함되어 있고요. 아파트 매매 오억 칠천만 원 초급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매매, 네, 시티프라디움 육억 천 보고 있고요. 풍경채 오억 팔천오백만 원 삼십사 평이, 네, 루원 대성 베르힐은 큰 길 건너 있는데요. 삼십사 평 오억 구천만 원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부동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매물들이 좀 더 많은데요. 노란색으로 이쁘게 잘 표현을 해놨네요. 시티프라디움 삼십사 평 고층 C타입 전세 사억이고요. 삼십사 평 육억 칠천만 원. 그 다음에 호반베르디움 삼십일 평 삼억 팔천만 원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시세들을 보니까 전세는 삼억 최소 오천 이상 다 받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십일 년, 이십 년 연말에 대부분 다 육억을 돌파해서 이십일 년 초에 육억 삼천, 사천, 오천 뭐 이 정도씩 계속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이면 지난해였죠. 지난해. 네.
지금 가격 추이를 제가 호갱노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월 달까지 완만한 상승세, 그리고 유월 정도에 칠억을 찍고 칠억을 넘겼죠. 잘 보이시나요? 네, 칠월, 이십일 년 칠월, 정확히 일 년 전에 칠억을 넘기면서 이제 팔억, 갑자기 한 달 사이에 칠억에서 팔억대로 뛰었습니다. 그 이후에 거의 다 팔억 넘겨서 거래가 됐죠. 이십일 년 시월 달에 팔억 칠천만 원 거래가 됐었고요. 가장 비싸게 팔억 구천구백만 원, 이십일 년 팔월 달에 탑층이었네요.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십일 년 시월 달까지 한참 기세 좋게 치고 올라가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뚝 끊겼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일 년 지금 십이월 달, 일월 달에는 거래가 한 건밖에 없었죠. 원래 일월 달에는 전통적인 비수기긴 한데요. 거래가 참 없었습니다. 이십이 년 사월 달, 오월 달 하면서 지금 오억 육천짜리도 보이고요. 지금 최소 한 육억 초반 아니면 거의 한 육억 정도 가격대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는 실거래가를 보여드린 거고요. 실제로 네이버에서 호가를 보면 조금 더 달라지긴 해요. 근데 가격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대로만 본다면 아마 이십 년 연말, 이십일 년 연초, 그러니까 일 년 반 전 가격으로 거의 돌아온 거죠. 지금 저는 시티프라디움 건너편에 있는 호반베르디움으로 넘어왔습니다. 호반베르디움 삼십 평 칠십사 타입 삼억 천만 원 안심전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심전세가 뭔지는 다 아시죠? 집주인 담보대출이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을 들 수 있다는 뜻이고요. 지금 시티프라, 시티프라디움, 호반베르디움 한 삼억 오천 위아래 이런 식으로 전세가 있습니다. 매매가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는 육억 천짜리가 있고요. 팔십사 타입 육억짜리가 붙어 있네요. 노란색으로 붙어 있는 걸로 봐서 아마 제일 급매, 급매를 한 걸로 봤습니다. 호반베르디움 육억 칠천짜리가 있고요. 이게 제일 지금까지는 싼 매물이네요. 여기 보이시나요? 오억 오천짜리 칠십사 제곱미터 저층, 그리고 입주 가능이라고 써놨습니다. 제가 지금은 다시 한번 호반베르디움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루원시티프라디움 육억 오천만 원, 전세 삼억 사천구백만 원 있고요. 호반베르디움 삼억 천만 원 전세가 있습니다. 여기 빨간색이 붙은 게 여기는 제일 급매인 것 같아요. 빨간색 삼십사 평 사백이 동 삼 층이 오억 사천오백만 원. 지금까지 나왔던 그 어떤 집보다 제일 싸게 내놓으신 것 같습니다. 삼십사 평 오억 사천오백만 원, 삼십사 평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 지금까지 봤던 제일 싼 가격일 것 같고요. 루원 더 퍼스트 이십오 평 백칠 동 고층 오억 오천만 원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데 삼십 평이 뭐 오억 얼마 중 그리고 여기 오억 사천오백만 원, 또 삼십사 평이 오억 구천만 원인 걸 보면 이십오 평을 오억 오천만 원에 내놓은 거는 지금 당장 거래가 상당히 어려워 보이긴 하네요. 지금 제가 실제로 매물들 가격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참고하셔서 급하게 파셔야 되는 분은 좀 참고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은 루원 호반 베르디움에서 루원제일 풍경채로 넘어가고 있고요. 호반 베르디움 더 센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냥 삼십사 평을 볼게요. 네, 최근 실거래가가 육억 칠백만 원이 꽂혔습니다. 여기도 비슷한데요. 이십일 년 최고가, 이십일 년 음, 팔월 달에 최고가를 찍고선 그 이후에 점차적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여기도 비슷하게 이십일 년 초에 대부분 다 육억 넘긴 걸로 추정이 되고요. 육억 오천만 원, 뭐 칠억 금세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오월 달, 유월 달에 갑자기 금액대가 확 올라왔죠. 그리고 팔억 넘게 찍혔다가 지금 보시면 중요한 거는 거래량인데요. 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팔억 찍히고 그 다음 거래가 칠억이었습니다. 이십이 년 삼월 달에 칠억, 그리고 유월 달 육억 이천구백만 원, 최근에 유월 말에 오억 팔천오백만 원. 저는 지금 삼십사 평을 보고 있는데요. 네, 육억이 좀 무너진 형국이죠. 인천 서구 가정동이고요. 트로트만 부르는 청년님, 제가 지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가정역, 인천 이 호선 가정역에서 저는 지금 루원시티프라디움 지나서요. 위로 루원호반베르디움, 그리고 루원제일 풍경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루원제일 풍경채에 있는 부동산 시세표, 시세 현황표 살펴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 주택 갈아타기가 시기는 좋은데 요즘 같은 때는 무조건 내 집 먼저 팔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결론은 돈 있으면 참 좋은 세상이긴 한데 지금 일 주택이 상급지로 갭이 줄었기 때문에 갈아타긴 좋은 시기다. 네, 이 정도면 잘 보이실 것 같은데요. 루원 더 퍼스트 이십오 평 오억 천에 지금 매물 나와 있고요. 역시 삼십 평 오억 팔천 나와 있습니다. 퍼스트 매물이 많네요. 삼십오 평 육억에 나와 있고요. 전세 삼십 평 삼억 삼천만 원 루원 더 퍼스트고요. 밑에 껌 대성 베르힐 삼십사 평 오억 구천만 원, 베르힐 삼십 평 오억 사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루원제일풍경채 매물들이 있고요. 삼십사 평 오억 사천오백만 원짜리 아까 그 집인 것 같습니다. 삼십 평 오억 오천만 원짜리, 이거 이제 두 개를 놓고 비교해보면 삼십 평, 삼십사 평 오히려 삼십사 평이 더 싸잖아요. 아까 아마 삼 층인가 사 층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면 보통 대부분 가격 경쟁력이 삼십사 평이 훨씬 더 지금 훌륭한 상황이죠.
지금 시티프라디움 삼십사 씨 타입 저층 테라스 오억 구천만 원 있고요. 테라스는 여기 일, 이, 삼 층, 보통 아마 이 층 아니면 삼 층일 것 같습니다. 아, 삼십사 씨 타입이니까요. 이 층 아니면 삼, 이 층 말고 삼 층일 것 같습니다. 일 층은 사십이, 이 층이 삼십칠, 삼 층이 삼십사니까요. 루원제일풍경채 호반베르디움 삼십사 에이 타입이 오억 사천만 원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가격대들을 쭉 보니까 삼십 평은 오억짜리들이 꽤 있고요. 삼십사 평은 한 육억 위아래로 보입니다. 또 전세는 거의 삼억 오천만 원 위아래고요. 여기 전세가 삼십사 비 타입 전세 이억 팔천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저 정도 가격으로 나온 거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안심전세, 그러니까 집주인 담보대출이 껴있는 전세일 확률이 좀 높고요. 지금 웨스턴 이십오 평 사억 칠천만 원. 아마 오늘 봤던 매물 중에 사억짜리는 처음이죠. 웨스턴 블루힐, 그 다음에 퍼스트 이십오 평 오억 천만 원. 네, 이렇게 지금 가격대가 형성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호갱노노에서 실제 지금까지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지금 이십 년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이제 육억을 슬슬 넘겼습니다. 오월 달까지 오억짜리들이 좀 있었는데요. 오월 달에 이십일 년 역시나 칠월 달, 팔월 달 거래들이 좀 많았죠. 칠월 달 거의 최고점 찍으면서 칠억 오천만 원 최고가가 찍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최고가였던 것 같은데요. 칠억 오천만 원. 그 이후엔 역시 보시듯이, 보듯이 가격대가 거래량이 확 줄었고요. 거의 거래가 되지 않는 상황이죠. 육억 사천, 구천, 육억 삼천, 육억 이천. 최근에 듣기로는 오억짜리 거, 오억 얼마, 오억 몇천만 원 거래가 좀 있었다고 들었어요. 이게 삼십사 평의 지금 매매 시세로 보입니다. 오늘 나이트 임장, 오늘 첫 시간이었고요. 가정지구 아파트 세 곳, 시티프라디움, 호반베르디움, 제일풍경채 이렇게 세 곳 돌아봤습니다. 가격대 전체적으로 보니까 삼십사 평 지금 오억대, 오억대죠. 육억 아래 그런 것들이 꽤 있는 걸로 보였습니다. 혹시 댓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 계속 다른 곳 어디 나이트 임장 갈지 알려주시면 적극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